안녕하세요. 그냥저냥 요리 시간입니다. 오늘은 삼계탕을 할 건데요. 자, 준비물을 소개해 드릴게요. 닭 한 마리, 마늘, 대추, 인삼, 이건 우슬이에요. 우슬이 무릎에 좋다고 하잖아요. 이거를 우슬을 있으면 넣으셔도 되고 없으면 안 넣으셔도 돼요. 그 다음에 가시오가피, 그 다음에 이거는 참옷 그 팩 하나 준비해 주시고, 이거는 이제 황기, 황기 준비해 주시면 돼요. 이거는 닭 사면은 거기에 들어있기도 하고 없으면 시장에 가시면 황기 팔아요. 그 한 개, 한 마디 정도 사다가 준비해 주시고, 자, 이제 닭 먼저 손질을 할게요. 자, 닭을 보시면 여기 이제 목 베개 같은 게 있어요. 날개도 이렇게 해서 잘라주세요. 닭 날개도 잘라주시고, 자, 날개를 한번 싹 잘라주세요. 토종닭 하시면 쫄깃쫄깃하니 더 맛있어요. 날개 잘라주시고, 여기 꼬리 보면 꽁지 있죠? 이 비계를 잘라주세요. 이렇게 여기 있는 거 있죠? 이런 거를 깔끔하게 제거를 해주세요. 제거해주시고, 이 기름 같은 거 있죠? 기름도 싹 잘라서 제거를 해주세요. 그래야 깔끔하니 국물도 담백하고 맛있어요. 이쪽도 보시면 여기 이렇게 해서 싹 잘라놔주세요. 그리고 속에 보시면 손을 넣으시고, 속에 보면 이렇게, 이렇게 잔여물이 나와요. 이런 거를 싹 제거를 해주세요. 손 넣고 싹 물로 해가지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나오죠? 이런 거 싹 제거해주세요. 깔끔하게. 자, 저는 닭을 손질하기 전에 물을 먼저 끓일 거예요. 물을 이렇게 물을 솥을 하나 준비해 주시고 닭이 잠길 정도로 물을 받아주세요. 자, 이렇게 물을 받아주셨으면 이제 여기다 약재를 다 넣을 거예요. 삼, 닭하고 같이 넣고 삶으셔도 되는데 저는 국물을 좀 우려냈다가 우려낸 다음에 닭을 넣을 거예요. 그래서 약재를 다 담가주세요. 약재를 싹 담가주시고 뚜껑을 닫고 물을 끓여줄게요. 자, 이제 김이 나니까 한번 끊어 볼게요. 자, 보세요. 이렇게 보글보글 끓고 있죠? 닭하고 넣고 삶으면 닭이 쉽게 물러지기 때문에 닭 쫄깃쫄깃한 맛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육수를 좀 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끓고 있으면 한 이십 분 정도? 이십 분 정도만 더 불을 약간 조금 줄이, 조금만 줄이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퍽 부어주세요. 그러면 국물이 보세요. 노릇노릇하니 황기에서도 나오고 우슬이며 이렇게 인삼 이런 데 나오죠. 그렇게 약재가 되는 거예요. 참옷도 요즘에는 옷이 안 올라요. 시중에 가면 팔으니까 그거 하나 사다가 이렇게 퍽 넣고, 자, 이제 뚜껑 닫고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만 더 구워줄게요.
자, 한 이십 분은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끓였는데 저희는 한 이십 분 조금 넘었어요. 근데 한번 열어볼게요. 자, 보세요. 편안하니 육수가 진하게 우러났죠. 이래서 닭을 넣고 먼저 삶지 말고 이렇게 육수를 먼저 낸 다음에 이제 닭을 넣을게요. 자, 깨끗하게 손질한 닭이 이제 집어넣을게요. 닭을 싹 넣어주세요. 뜨거우니까 항상 조심하시고 이렇게 해서 푹 담가주세요. 자, 담가가지고 이렇게 뚜껑 닫고 한 이십 분 정도 삶을게요. 자, 이제 한 이십 분 정도 끓었어요. 볼게요. 자, 맛있게 보글보글 끓고 있죠? 국물도 진하니 노랗게 우러났어요. 그러면 이제 고기를 이렇게 한번 찔러봐 주세요. 찔러봐 주시면 네, 그리고 위치를 한번 바꿔서 해도 되고, 이렇게 다리 쪽이나 이렇게 한번 이렇게 찔러 보세요. 이렇게 물이, 핏물이 안 나오죠? 이렇게 한번 더 찔러 보시면 핏물이 안 나와요. 그럼 이제 이제 익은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예쁜 용기에 담아서 맛있게 드시면 돼요. 좀 나는 더 부드럽게 먹고 싶다 그러면 한 십 분 정도 더 위치 바꿔갖고 한번 이렇게 뒤집어 가지고 싹 해서 한번 십 분 정도 더 푹 삶아주세요. 저는 좀 부드럽게 먹으려고 한 십 분만 더 삶을게요. 자, 저는 한 십 분 정도 더 푹 구웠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지저분한 거 있으면 쓱 한번 걷어내 주세요. 이렇게 해서 기름기가 한번, 기름기가 싫다 그러면 한번 쓱 걷어내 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지저분한 이렇게 불순물 뜬 거는 한번 싹 걷어내 주시고, 이대로 이제 통째로 하면서 이제 불을 가스레인지, 저 가스버너 있죠 집에, 그거 넣고서 올려놓고 불 약하게 해놓고 끓이면서 드시면 더 맛있어요. 여기다 이제 찰밥 요 속에다 저는 안 넣고 찰밥은 그냥 해서 먹으려고 안 넣었어요. 여러분들은 닭 속에다가 찰, 찹쌀 넣어가지고 이렇게 푹 고아서 드시면 죽도 되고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드셔도 돼요. 근데 저는 오늘 삼계탕만 이제 하니까 삼계탕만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해서 맛있게 드세요. 자, 이제 잔여물을 다 걷어냈어요. 자, 여러분도 삼계탕 해서 오늘 저녁에 맛있게 한번 드셔보세요. 가족들하고.